안녕하십니까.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지금 봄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한편 5월 16일 5.16 혁명, 저희가 어릴 때는 혁명이라고 배웠는데 요즘은 또 뭐 정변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5.16 혁명의 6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뭐 여러 가지 그 역사가들의 평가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전후의 비식민지 국가로서 가장 성공적인, 월드뱅크에서 세계은행이 동아시아의 기적이라고 평가할 정도로 오늘날 우리가 이만큼 1인당 소득이 한 3만 달러 정도 되면서 이 정도 살게 된 것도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의 5개년 경제개발 계획의 그 추진이 근본적인 동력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그런 5.16 60주년의 평가는 또 그 역사가들의 평가에 맡기기로 하고, 오늘은 제가 다른 주제, 고 이건희 회장이 남긴 2만 3천여 점의 여점의 그 미술품에 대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뭐 미술관을 서로 짓겠다, 서로 유치하겠다 하고 지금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의령에서는 이제 이 고 이건희 회장이 태어났다, 뭐 그런 얘기, 태어났으니까 의령이 고향에 설치된다. 또는 진주에서는 진주에서 고 이건희 회장이 지수 초등학교라고, 옛날에는 지수국민학교라고 그랬죠. 거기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거기서 이제 세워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수 초등학교라고 하는 데가 정말 대단한 학교인데요. 우리나라의 소위 3대 그룹, 삼성과 LG와 효성그룹이 동기동창들입니다. 지금 거기 아마 경영박물관, 경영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학들이 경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한번 둘러보는 그런 코스가 마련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 다음에 또 대구 쪽에서는 뭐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의 선친 이병철 회장 때 그 대구 삼성상회라고 하는 그런 그 삼성그룹의 시발점이 된 그런 그 사업의 시발점이 된 곳이다. 그래도 대구도 또 유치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요. 수원이나 용인 쪽에서는 지금 결국은 삼성그룹이 지금 오늘날의 삼성그룹이 있게 된 그 배경은 역시 수원에 있는 삼성전자라든지 용인 쪽에 있는 그런 용인 호암미술관이라든지 이런 등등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느냐, 업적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또 그쪽에서도 유치하는 것이 좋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걸 계기로 해서 제가 한번 세계 미술관 얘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한번 오늘 주말에 가볍게 미술관 얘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미술관 얘기와 이건희 미술관 이란 제목으로 제가 5월 16일, 5.16 60주년이 되는 아침에, 일요일 아침, 봄비가 내리는 아침에 미술관 얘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 3대 박물관, 그래, 박물관과 미술관은 약간 다릅니다. 그러나 지금 박물관에서 미술을 또 대체로 전시해 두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그런 혼선이 있습니다만, 대체로 박물관 하면 커다란 유품들을 많이 전시하고 있는 곳이고, 미술관은 주로 미술을 품을 중심으로 전시하고 있는 곳이죠. 세계 3대 박물관은 프랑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영국의 런던의 대영 박물관, 그 다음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에르미타주 박물관. 그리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합니다만은, 또 흔히들 대만 타이페이에 있는 국립고궁박물관, 바티칸의 바티칸 미술관을 또 꼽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에 따라서 루브르 박물관과 대영 박물관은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 외에 이제 에르미타주 박물관이나 국립고궁박물관, 바티칸 미술관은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또 선택하기도 합니다만, 굳이 3대 박물관으로 나눌 필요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대부분을 가봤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대영 박물관, 그 다음에 에르미타주 박물관, 국립고궁박물관, 바티칸 미술관인데, 한 가지 특징은 이 루브르 박물관이나 대영 박물관, 에르미타주 박물관이 2차 대전 중에도 아무런 손상을 입지 않고 생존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2차 대전이라는 그 치열한 전투 중에서도 유럽 사람들의 이 역사적인 미술품, 역사적인 그런 예술품들은 보관해야 된다, 유지해야 된다는 것이 독일과 연합국, 프랑스나 영국, 또 러시아 간의 그런 어떤 묵계가 작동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제가 에르미타주 박물관을 갔을 때 박물관 그 해설관한테 설명을 듣기를 독일군이 쳐들어올 때 에르미타주 박물관은 그대로 두고 전쟁을 오히려 피하기 위해서, 파괴를 피하기 위해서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철수를 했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독일도 점령한 독일도 에르미타주 박물관은 그대로 보존시켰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말 유럽 사람들의 전쟁 중에도 그런 미술품을, 예술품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런 정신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또 국립고궁박물관, 이것도 재밌는데요. 그 중국의 국공내전이 있으면서 드디어 이제 본래는 장개석 총통이 중국 대륙을 지배하다가 모택동이 공산당이 공산군이 중국 대륙을 석권해 오면서 결국은 그 전쟁 중에 엄청난 배를 동원해서 장개석 총통이 본래 베이징에 있던 베이징 고궁박물관에 있던 그 중국의 역사적인 그 미술품들이나 역사적인 그런 유품들을, 보물들을 전부 배를 싣고 대만으로 날았습니다. 그래서 건설한 것이 대만 타이페이의 국립고궁박물원인데요. 실제 그래 지금 베이징에 있는 그 자금성이라고 하는 베이징에 있는 고궁박물관은 사실은 안에는 물건은 없는 건물만 있는 텅 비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만큼 정치인들이 과거에 역사적인 유품, 미술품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해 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티칸 미술관은 주로 중세의 미술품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바티칸 중세의 그 르네상스가 일어나면서 피렌체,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특히 이제 그 피렌체 중심으로 해서 미술품들이 그야말로 미술이 완전히 개화한 그런 시기죠. 그런 작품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 하나, 제가 이 루브르, 대영, 에르미타주, 국립 고궁박물원, 바티칸 등을 방문한 것 느낌은, 에르미타주나 고궁박물원, 바티칸은 좀 다릅니다만은 루브르나 대영박물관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가져온, 특히 영국의 대영박물관은 영국의 대영 식민, 대영 제국 기간 동안에 외국에서 가져온 그 유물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박물관하고 완전히 다른 것이 뭐냐. 우리나라 박물관은 우리나라의 물건들만, 우리나라의 그 유품들이나 미술품들이 보관되어 있는 데 비해서 영국의 대영박물관은 세계적으로 특히 <laughs> 이집트에서 가져온 미라 같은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관되어 있죠. 세계적인 미술품들도 물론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 3대 미술관 그러면 미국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주로 현대미술관이 많이, 미술품이 많이 전시되어 있고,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프라도 미술관, 이것도 중세의 미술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에르미타주 미술관도 포함시키기도 하고요. 파리의 오르세 미술관, 파리의 옛날 그 기차역을 개조해서 만든 현대미술관이죠. 오르세 미술관. 여기 주로 인상파 화가들의 미술이 많이 보관되어 있는 곳입니다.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저는 뭐 개인적으로 루브르 박물관도 대단합니다만 오히려 오르세 미술관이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그 인상파 화가들, 뭐 마네나 모네 등등 그런 작품들이 뭐 대거 전시되어 있는 곳이 오르세 미술관입니다. 저는 생각에 가본 곳 중에서 역시 메트로폴리탄 미술관하고 오르세 미술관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아무래도 현대미술을 제가 좀 이해가 더 쉽게 다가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프라도 미술관과 에르미타주 미술관도 대단합니다만 주로 중세 미술관, 미술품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개인 소장품 기증미술관입니다. 개인들이 기증하고 있다가, 개인들이 소장하고 있다가 기증해서 미술관을 설립하게 된 것이 아마 많이 있습니다만 그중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곳이 이태리 피렌체에 있는 우피치 미술관. 이 우피치 미술관은 르네상스를 태동시킨 피렌체의 대단한 사업가 메디치가, 그 당시 피렌체와 베니스 이쪽은 거의 메디치가가 사실은 사업뿐이 아니고 정치까지도 거의 좌지우지하는 그런 가문이었는데, 메디치가가 소장했던 콜렉션, 수집하고 소장했던 미술을 메디치가의 후손이 기증을 해서 만든 것이 바로 우피치 미술관입니다. 이 우피치 미술관은 가보시면은 뭐 우리가 많이들 책에서 많이 봤던 여러 가지 중세의 그야말로 조각 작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모래가 한두 그 즐비하게 있는 게 전부 다 명품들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렇게 많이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지 뭐 정말 미켈란젤로라든지 뭐 무수한 중세의 그 화가 조각가들의 작품들이 우피치 미술관에 가면 한눈에 그냥 즐비하게 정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런던의 모던 현대박물관, 테이트 모던 박물관이라고 하는데, 이 헨리 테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사업가가 콜렉션했던 걸 기증한 것을 기념하고 하기 위해서 현대미술관을 테이트 모던 미술관이라고 해서 개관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현대미술을 많이 소장하고 있는 개인이 기증한 미술관은 아마 뉴욕의 구겐하임 미술관일 겁니다. 건물부터가 뭐 아주 대단한 그 현대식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 만들어진 그런 구겐하임 미술관, 대단합니다. 뉴욕 가시면 꼭 메트로 박물관과 더불어서 꼭 방문해야 할 곳이 바로 구겐하임 미술관입니다.
특징이 안에 건물들이 이제 나선형으로 되어 있는데 계단이 없는 나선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그때 방문했을 때 보면은 그 미술 전시뿐이 아니고 어린 학생들에게 미술 교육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겐하임 미술관에 이어서 구겐하임 분관들이 여기저기 많이 건설되었습니다. 1992년에 이태리 베니스에 구겐하임 미술, 95년에 이태리 베니스에 구겐하임 미술관이 열렸고요. 스페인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이 1997년에 개관을 했고, 그 외에 이제 베를린 구겐하임 미술관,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 구겐하임 미술관, 핀란드 헬싱키 구겐하임 미술관이 최근에 개관을 했습니다. 저기서 가장 주목되는 것이 스페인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입니다. 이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 사진 하나, 그 구겐하임 미술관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사진 하나 가져왔는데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구겐하임 미술관은 이 미술품도 소장품도 소장품이지만은 이 바로 미술관의 건물, 이 모던한 현대식 건물이 아주, 아주 인상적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가보지 못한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스페인의 아주 북쪽에 바스크 지역이 있는데요. 그 바스크 독립운동 때문에 완전히 피폐해진 이 빌바오란 도시에 인구 35만 5만 명의 작은 도시에, 그리고 북쪽이기 때문에 잘 안 가게 되는데, 최근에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한국어 안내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 빌바오란 35만, 그러니까 스페인에서 중부의 뭐 마드리드, 남부의 바르셀로나 아니고 북쪽에 해안가에 있는 빌바오란 인구 35만 명의 작은 도시에 이 박물관 하나 들어서면서 연간 100만 명 내지 200만 명의 관광객이 몰리고 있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뭐 런던의 테이트 모던 미술관 같은 경우는 이 하나만 가지고 방문객이 약 600에서 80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건 런던이라는 특수한 또 이제 관광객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지만, 이거는 관광객이 별로 갈 필요가 없는, 가지 않는 스페인 빌바오의 폐허 지역에 이 박물관 하나 들어서면서 연간 100만 명에서 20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몰리고 있다는 것. 이것이 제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이건희 미술관을 건립하게 되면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전체 관광객이 1년에 약 1000만 명밖에 안 들어온다는 걸 생각할 때 지금 관광 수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관광 산업은 완전히 부가가치가 거의 100%, 뭐 거의 90% 이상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스페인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 같은 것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뭐 큰 대도시에 이미 대도시보다는 중소도시 중심으로 해서 마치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처럼 이렇게 정말 박물관 건물부터가 아주 인상적으로 설계를 해서 고 이건희 회장이 남긴 미술품을 전시해서 아마 그렇게 23,000여 점의 엄청난 미술품을 전시하면은 최소한 동아시아에서 최대 미술관이 될 겁니다. 물론 동아시아에서 박물관으로 치면 대만의 고궁박물원이 있지만은 미술품을 전시한 미술관으로서는 아마 동아시아 최대 미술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엄청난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기 때문에 지방 중소도시 같은데 아름다운 지역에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빌바오도 강가에 아주 아름답게 건축을 해서 이것만 보기 위해서도 관광객 연간 100만 명 내지 200만 명 정도 오고 있다는 거. 이건 우리가 꼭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뭐 예를 하나 들면은 뭐 제가 이거 뭐 예를 특정 지역을 특별하게 예를 드는 건 아니고 그냥 생각이 나서 예를 드는 건데요. 진주 같은데 촉석루가 있는 강 건너편에 이렇게 그런 데다 이건희 미술관을 지어서 역사적인 유물과 더불어서 미술품을 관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더 관광객 몰릴 수도 있겠고, 또 수원이나 용인 쪽에 이미 많이 이제 수도권이라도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약간 그런 쪽에 수원 화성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런 쪽에 수원에도 삼성 반도체 단지와 연계해서 또 이렇게 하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고요. 어쨌거나 그 특정 지역을 그냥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국가 전체 차원에서 관광산업의 진흥의 계기로 삼는 것이 이 빌바오의 미술관처럼, 그래서 오늘 아침 <laughs> 일요일이죠. 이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을 제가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 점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관광산업 하나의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잠깐 제가 고 이건희 회장이 남긴 유품들 보면은 여기 뭐 정선 김제 정선의 이 인왕제색도라고 하는 것은 국보라고 합니다. 국보. 위에 뭐 옆에 나와 있는 것이 바로 모네의 그 수련이군요. 23,000여 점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유산에 이게 말이죠. 이게 뭐 도저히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국보급들만 하더라도, 국보급과 보물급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약 한 60여 점 정도 되고요. 그 60여 점을 포함한 약 국보급과 보물급 60여 점을 포함해서 23,000여 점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겸재 정선의 그 국보급 인왕제색도가 있고요. 여기 뭐 아까 모네의 수련이 있고, 여기 뭐 우리 유명한 이중수 화가의 황소 그림이 있고, 스페인의 유명한 추상화가 달리의 그림이 여기 나와 있군요. 이게 아마 르누아르의 그림이고요. 뭐 대단합니다. 이게 지금 이게 천수관음도, 고려 천수관음도, 이게 보물입니다. 또 보물, 고려 천수관음도. 이런 엄청난 작품들을 지금 기증을 했습니다. 여기에 뭐 지금 르누아르 작품 외에도 이게 지금 박수근, 이게 아마 이 작품이 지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뭐 대단합니다. 이게 뭐 살바도르 달리의 작품이군요. 살바도르 달리의 작품이고요. 이게 샤갈의 작품이고요. 이게 지금 고갱의, 이게 지금 제가 잠깐 뭐 영도에 황소가 있고, 여기 워낙 많다고 황소가 있고 쭉 넘어오면은, 예, 이게 박수근 화백의 작품이고요. 박수근 화백, 이게 이제 김환기 화백의 작품이고, 그 다음에 이게 미로의 작품이고, 미로의 작품이고, 야, 이거 뭐 이런 작품들, 살바도르 달리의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작품들 쭉 있습니다. 이런 뭐 작품들 전부 이거 엄청난 작품들을 지금 조건 없이 기증을 했습니다. 이런 작품들 우리가 심지어 제가 언론에 보도를 보니까 이 지금 그, 야, 이거 뭐 지금 피카소 작품에도 100여 점 있다고 그래요. 100여 점 된다고 하고. 저 우리가 피카소 작품 한번 보려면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외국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그런 작품에도 한 100여 점 된다고 하니까 정말 뭐 어마어마한 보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모네, 고갱, 피카소부터 이중섭, 김환기, 박수근, 맹자까지 두루 23,000여 점을 해서 한 달에 이걸 100점씩만 전시를 해도 20년이 걸린다. <laughs> 이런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명품들을 국민들이 정말 20년 동안 이런 명품들을 한국에서 볼 수 있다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것은 이의 미술관이 동아시아 최대의 미술관이 될 것입니다.
어쩌면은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미술관들을 그냥 가볍게 무슨 뭐 국립현대미술관에 뭐 무슨 미술관 이렇게 하지 말고, 아까 런던에 헨리 테이트가 기증한 작품을 기증한, 헨리 테이트는 한 100여 점밖에 기증을 안 했는데도 영국은 테이트 현대미술관으로 명명을 해서 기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뉴욕의 현대미술관 구겐하임 미술관도 솔로몬 구겐하임이라고 하는 대단한 사업가가 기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다 테이트라든지 솔로몬이라든지 솔로몬 구겐하임, 헨리 테이트가 다 기증해서 그런 박물관을 만들고 있거든요. 우리도 당연히 이건희 미술관이라고 해서 이렇게 동아시아 최대 미술관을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정부에서도 6월부터 일반 공개하는데 근대 미술관 설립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니까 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부에서도 이렇게 이런 대단한 다시 오기 힘든 23,000여 점의 국보급 보물급 60점을 포함한 전 세계적인 명작들 23,000여 점을 기증받은 걸 계기로 해서 동아시아 최대 미술관을, 정말 아름다운 미술관을 건립해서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이 1년에 뭐 한 최소한 뭐 몇백만 명씩 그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처럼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미술은 아니지만은 예술 작품이 얼마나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것이 바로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사그라다 파밀리아라고 하는 스페인의 최대, 현대가 난 세계 최대 최고의 그 건축가 가우디가 설계한 성당이죠. 아직도 100 몇십 년 동안 건설 중인데요. 이 가우디가 설계한 사그라다 파밀리아 이 내부 모습입니다. 이 주변에 있는 그 산에 그 이런 형상을 한 겁니다. 이렇게 구성한 건데요. 이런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 다음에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만드는 가우디를 지원했던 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우디를 완전히 전폭적으로, 가우디가 어릴 때 내놓은 작품 하나를 보고 가우디를 전폭적으로 지원합니다. 구엘이라는 사람이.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 구엘 공원을 또 바르셀로나에 가우디가 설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런 그 구엘 공원이라든지 그 구엘 뭐 건축물도 있습니다. 건축물도 있고 이런 사그라다 파밀리아 이런 걸 보기 위해서 1년에 약 2, 3천만 명 정도가 온다고 합니다. 스페인은 워낙 관광객이 많이 오니까 정확하게 분류하기 힘들지만 제가 여기를 방문했을 때 그 담당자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도대체가 관광객이 얼마나 이걸 보러 오느냐 하니까 1년에 한 2천만 명 이상 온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술작품 하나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관광객 해봤자 한 1,000만 명 정도 온다는 생각하면, 제가 안타까운 건 지난 우리 경주 같은 데 가보면은 외국 관광객 거의 없습니다. 텅 비었어요. 코로나 오기 전에도 제가 경주 갈 때마다 안타까운 것은 우리의 유산들이 이렇게 외국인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있나 하는 안타까운 생각을 늘 했습니다. 뭐 전주의 한옥마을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 관광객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 볼 때 볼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대단한 예술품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고요. 지금 현재 그리고 외국인들은 그런 걸 대단한 예술품과 더불어서 또 오면은 즐길 수 있고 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또 있어야 됩니다. 이태리 같은데, 저기 이태리, 북부 이태리를 방문했을 때 보면 북부 이태리 지역에는 전부 알프스 산악지대인데 그 지역에 산에 올라가는 케이블카만 500여 개 설치되어 있다고요. 마을마다 보통 한 대여섯 개씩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산악지대에 올라가서 사이클링도 하고, 뭐 노인들도 다 산 3,000m까지 올라갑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산악열차나 케이블카 타고 3,000m 올라가서 그 산을 즐기고, 여름에는 사이클링하고, 겨울에는 스키도 하고, 뭐 또 유럽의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거기에 사이클링 대회로 뭐 챌린지에 뭐 2020 이래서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스포츠와 관광을 육성해서 이태리 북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먹고 삽니다. 제가 보기에 전 산업이 거의 관광산업이에요. 이태리의 관광객이 1년에 약 7천만 명 정도 들어오는데 절반 정도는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유적을 보기 위해서 오는데, 나머지 로마와 그 다음에 피렌체, 아까 르네상스 중심으로 해서 오고, 나머지 절반은 그 북부 지역의 그 스포츠라든지 그런 산악, 레저를 즐기기 위해서 옵니다. 우리처럼 그냥 산에 케이블카 하나 설치도 못하게 하고, 그렇다고 뭐 대단한 이런 예술품을 도 없고, 예술품을 지원하려고 하다가 뭐 하다가 이게 또 정치적인 문제로도 몰려가지고 엄청난 또 문제를 유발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되는 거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모든 게 정말 우리나라가 이게 이제 예술품은 예술인들은 부득이 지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까 그 제가 이 가우디 같은 경우에 아마 구엘이라는 사람이 지원이 없으면 가우디가 탄생을 못했을 겁니다. 어릴 때부터 전폭적으로 지원해서 이런 대단한 1년에 2천만 명 내외의 관광객들이 와서 스페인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잠깐 보여드리면서 이건희의 그 미술품, 이 23,000여 점, 한 달에 100점씩 전시해도 20년이 걸리는 어마어마한 이 정말 국보급 보물급 미술품을 포함한 이 그야말로 정말 귀하고 귀한 값을 매길 수 없는 이 미술품들을 가지고 그냥 이걸 흘려보내면 절대 안 되고요. 이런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스페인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 같은, 또는 뉴욕에 있는 솔로몬 구겐하임 미술관 같은 이런 걸 건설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해서 우리 후손들이 대대로 먹고 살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침에 박물관 이야기, 미술관 이야기를 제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